안녕하세요. 막돼먹은 식물집사입니다. 제가 레오데보우리아를 분갈이를 하려고 뿌리를 살펴봤더니 이렇게 육종 마늘처럼 엄마가 있고요. 그 옆으로 애기들이 이렇게 쪽쪽이 나왔거든요. 이 친구들을 분갈이를 할 때, 음, 작은 화분에 하나씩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이렇게 세 쪽을 내줬죠? 우선 이 친구들을 음, 조금 큰 화분에 옮겨 심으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알뿌리다 보니까 하나씩 하나씩 심어줘야 되겠죠? 엄마부터 심어볼게요. 옆집으로 보내고, 영양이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서 분갈이용 상토를 많이 섞을 거예요. 재활용 흙을 먼저 넣어주고 밑에 깔아주고 뿌리가 잘 내리게, 알뿌리니까 뿌리가 좀 더 깊이 있게 심어줘야겠네요. 잘 자리 잡을 수 있게 해주고 골고루 잘 넣어주는데 어, 화분이 살짝 크지 않을까 걱정도 되네요. 저 친구들이 아기를 벌써 다섯 쪽이나 내주어서 뭐 육종 마늘처럼 쪽으로 나는 친구라 일단.